이전 강의를 이어받아 이번 강의에서는 <clears throat> 세상 속 저희 가정의 모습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삶터는 세상에 있으며 우리는 삶터에서 세상을 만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터는 중립지대가 아닙니다. 저희가 삶터 기초 과정을 통해 지금까지 일터에 들어온 세상 속의 영향력에 대해 배우고 나누었는데요. 일터와 같이 가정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세상 속의 영향력을 받고 어떤 도전들이 저희들 가정 속에 들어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들은 모두가 나를 위한 가정 속에서 또 우리가 모두 바라는 것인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 그런 가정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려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중요한 삶터인 가정, 우리 가정 속 관계 안에 들어온 세속주의의 영향은 무엇인지 이 강의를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정팀에서는 가정, <clears throat> 삶터 가정이 받는 도전을 세 가지 부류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헌신의 도전, 두 번째는 소통의 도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계의 도전으로 나누어 그 속에 들어와 있는 세상, 세속주의의 영향이 무엇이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헌신의 도전에는 관점의 문제가 있는데요. 그 가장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문제 중 하나는 우리가 모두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가정 안에는 조건적 자아중심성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많은 헌신의 도전을 받게 하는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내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남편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었을 때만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또 남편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아내가 나의 필요를 채워줬을 때에만 사랑스럽고 잘해주고 싶다가 그렇지 않을 때에는 싸우게 되고 부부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부부의 관계를 떠나 자녀를 가진 부모들은 자녀를 바라볼 때 나를 중심에 두고 볼 경우 나의 자녀가 나의 위상을 높이는가 내리는가에 중심을 두게 되어 자녀와의 관계에 상처를 입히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가치의 문제에는 세속주의의 영향력으로 인해 물질적 풍요로움이 성공의 상징이라고 어, 생각하며 우선순위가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인 가, 어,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가정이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 이런 물질적인 것들을 우선순위에 두고 거기에 큰 자, 가치를 두고 있지 않나, 세상 속에서 자녀들이 성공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는지, 우리 가정의 우상은 무엇인지에 대해 저희가 되돌아봐야 합니다. 꼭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을 한다고 하여 그것만이 우상이 아니며 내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저희는 다 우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우리 가정 안에 자리 잡고 있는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정 안에 또 내 마음속 안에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왕좌로 표현해 보았을 때 그곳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왕좌에 내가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 자녀가 자리 잡고 있지는 않나요? 부귀 영화가 있지는 않나요? 크리스찬들은 저희 가정, 저희 마음 안 왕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실 수 있도록 훈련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 모습을 위해 어떻게 저희가 노력해야 하는지 어, 삼터 가정팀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가정 강의들을 통해 기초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고민하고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관계의 도전에 이어 두 번째 가정이 받고 있는 도전은 소통의 도전입니다. 원활한 소통을 위해 도전받고 있는 부분 중 하나는 언어의 장벽입니다. 각 가정 구성원의 생각 차이, 어떻게 내 자식이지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지? 란 고민을 부모님이라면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요. 또 저희가 이민 일, 이 세대로 살아가며 이민 가정 속 자녀와의 언어 차이, 다른 자라온 환경으로 인한 표현력 부족, 과한 언어 사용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언어의 장벽 등으로 인해 가정 속 대화가 많이 줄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 외에도 가족 구성원 사이에 함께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여유와 시간마저도 각자의 복잡하고 바쁜 일상생활, 스케줄로 인해 서로를 위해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지고 그로 인해 가정 속에서 서로를 위한 마음의 여유까지 소멸되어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소통의 도전들이 결국엔 가족들의 단절과 고립으로 연결되어 가게 됩니다. 최근 흥미로운 책을 소개받았는데요. 호모 세피엔스인 인류에서 이십일 세기로 저희가 들어서며 항상 아이폰이나 그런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포노 세피엔스인 새로운 인류가 탄생되었다는 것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과 같은 스마트폰을 아침 일어난 시간부터 잠드는 시간까지 항상 손에 쥐고 다니며 우리 신체의 일부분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에서 나온 신인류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저희 가정들의 모습, 아이들과 대면하며 하는 대화보다 문자를 통해 소통을 더 많이 하는 모습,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저희들이 사회가 점점 정보화되어가며 인터넷상 가상 공동체 역할이 가족이나 친족 공동체의 중요성을 줄여들, 줄어들게 만들어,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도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인터넷을 사용하고 소셜미디어를 사용하는지 보여주는데요. 십육 세에서 육십사 세 연령대를 상대로 설문조사 해본 결과 하루 평균 저희가 일곱 시간 이상을 인터넷을 사용하며 거의 다섯 시간 가까이 되는 시간을 동영상이나 티비를 신청하며, 시청하며 보낸다는 것입니다. 너무 놀랍죠? 저희가 깨어있는 시간 동안 어마어마한 시간을 미디어 매체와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세요? 스마트폰 사용이 과연 아이들만의 문제일까요? 페이스북, 카카오톡, 드라마, 어, 인터넷 설교 듣기 등 항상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무언가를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배우자나 자녀가 말을 걸 수도 없지는 않나요? 조용히 있는 시간, 대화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은 이 시간들에 비해 얼마나 되나요? 저희 삶 속, 가정 속에 스며들어온 세상의 영향, 저희 어른들도 이런데 아이들은 어떨까요? 이렇게 급격히 변하는 세상 속 헌신과 소통의 도전이 어, 더 나아가 저희 가정을 위협하는 관계의 도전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 부부와의 갈등, 부모와의 관계, 고부와의 갈등, 자녀들과의 관계에도 많은 모습이 있는데요. 한 가정 안에서 소통의 단절, 격변해가는 세상의 문화 속에서 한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나만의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는 가족들이 생기고 또 서로 점점 문화와 경험의 차이가 벌어지어, 벌어지며 관계가 단절되는 모습까지로 이어가게 됩니다. 부모와의 관계를 보았을 때 저희가 부모님께 대하는 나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명령하신 부모님께 순종하라 그리고 공경하라 라고 하신 말씀과 근접한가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바로 그것은 부모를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둘러본 가정 안을 파헤치고 들어온 이런 도전들로 인해 어, 많은 부모 자식의 사이에 건강한 대화가 오가지 못함으로 인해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되, 어, 원활하게 되지 않게 되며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이어집니다. 또 저희 가정 안에 속해 있는 관계 중 부부 관계 속에 들어온 세속주의 영향을 살펴보면은요. 또 전에 말씀드렸듯이 남편과 아내가 자기 중심적, 내 필요와 만족을 채워주면 나도 순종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서로 사랑하고 순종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저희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부부간의 사랑을 하고 있나요? 부부간에 서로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며 대화하나요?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 힘들 것을 얘기할 때 들어줄 마음의 여유가 있나요?
또 자녀들과의 관계는 어떤가요? 전자기기의 사용으로 인해 같은 집에 살고 있는 가족들 사이에 거리가 더욱 멀어지고 있고 어릴 때부터 아이들은 부모의 방해나 간섭을 받지 않은 상황에 익숙해져 가고 있답니다. 현대 시대에 자라가는 아이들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받으며 모든 것이 치열한 경쟁사회, 공부, 스포츠, 외모 이런 것 등으로, 어, 등에 비교되며 어, 요즘 청소년 아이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지낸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에 보여져야 하는 나의 모습, 인기도 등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을 겪는 청소년들도 많이 늘어가고 있고요. 아이들의 정신건강에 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Pew Research Center Survey 통계를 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청년들이 종교나 신앙이 삶에 중요한 뜻을 부여하지 않는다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관계의 단절이 심해지며 재생산의 실패로, 어, 이어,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영적인 고갈로 이어지고 이것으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육체적, 심리적 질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세상 속 도전들로 인해 깨어지는 가정의 모습을 저희가 살펴보았는데요. 삶의 가치관 변화와 사회의 변화, 동성연애 문제로 무너지는 정체성 등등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을 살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저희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끊임없이 싸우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육 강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가정 도전 강의를 마무리하며, 어, 묵상과 적용 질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가정을 이루어 가는데 가장 큰 도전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두 번째로는 당신의 가정은 소셜미디어로 인해 얼마나 영향을 받고 있습니까? 특히 소셜미디어 사용이 어떻게 세속주의의 영향과 연결되어 있는지 강의에서 다룬 가정의 헌신, 소통, 관계의 도전을 살펴보며 나눠보세요. 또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떻게 여러 매체들을 통한 세속주의의 영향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다스림을 받는 가정을 이루기 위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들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묵상해 보시고 소그룹 모임에서 세속주의의 도전에 관한 질문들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